안녕하세요. 즐거운 책방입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요. 현명한 사람은 마음을 다스린다 라는 책이에요. 현명한 사람은 마음을 다스린다. 어, 이 책은 두려움과 근심 없는 생활을 위한 붓다의 마음 다스리기라는 어, 부제목으로 되어 있는 책인데요. 어, 붓다의 말씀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불교에 관련된 내용이 많이 들어가 있고요. 거기에 따른 그 말씀에 대한 설명이 또 들어가 있고 우화도 짤막하게 이렇게 달락달락 들어가 있어서 우리가 이 책을 어, 붓다의 말씀을 이해하는데 정말 쉽게 이해하기 쉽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또 재미있어요. 이런 책이 조금 어둡고 조금 <laughs> 힘든, 어, 재미는 없고 그런 경우가 많잖아요. 그런데 이 책은 어, 재미도 있고 그리고 또 쉽게 받아들일 수 있게끔 어, 책이 정말 읽기 쉽게 되어 있어서 정말 좋아요. 그래서 기회가 되시면 한번 읽어보셨으면 좋겠어요. 내용이 어, 좋은 내용들이 참 많아요. 저도 우연한 기회에 항상 책을, 새로운 책을 무엇을 읽어드릴까 고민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 책 저 책 항상 이렇게 뒤적거리고 보고 리뷰도 보고 이렇게 하는데 이 책을 우연히 알게 돼서 이제 구매를 해서 읽게 되었는데 처음에 이렇게 기대를 별로 안 했어요. 그런데 읽으면 읽을수록 아, 정말 좋은 책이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소개해드리려고 가지고 왔고요. 이 책을 쓰신 분이 어떤 분이시냐면요. K 스리 담마난다라는 승려분이세요. 이분이 스리랑카 출신의 불교 승려이신데 천구백오십이 년에 음, 정말 불교의 불모지라고 할 수 있는 말레이시아와 싱가포르로 가셔서 거기에 수백만 명에게 불교를 전파하신 그런 분이세요. 그래서 큰 존, 어, 존경을 받는, 많은 분들한테 존경을 받는 그런 분이세요. 그래서 이분의 강연도 많이 하셨고요. 책도 참 많은, 어, 불교에 관련된 내용을 많이 쓰셨는데 그 책들도 정말 유명해서 이십 개국 언어로 번역돼서 전 세계에 알려지게 되고, 그리고 또 이 책이 원래는 처음에는 초판은 왜 근심하는가 라는 책으로 초판이 되었던 책이에요. 그런데 이 책이 너무 인기가 좋아서 여러 번에 걸쳐서 인쇄를 하게 되었고, 그리고 또 뭐 불교 신자만이 이 책을 좋아한 것이 아니라 다른 종교의 분들도 이 책을 보고 너무 좋아서 정말 감사의 그런 <laughs> 서신을, 서신이 쇄도하는 그런 경험들을 하게 돼, 하게 만들었던 그런 책이었다고 해요. 그래서 이 책을 개정판으로 해서 다시 발행을 했는데 제목은 이제 바꿔서 왜 근심하는 거에서 현명한 사람은 마음을 다스린다 라는 제목으로, 어, 다시 재편성해서 발간된, 발행된 책이에요.
어, 오늘은 어떤 부분을 소개해 드릴 거냐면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정말 버릴 것이 하나도 없어요. <laughs> 책 내용을 고스란히 다 읽어드리려고 오늘 가져왔어요. 칠십일 페이지 분노 다스리기. 우리가 살면서 분노나 화, 뭐 걱정 그런 거는 항상 일어나잖아요. 일어났다 사라지고 일어났다 사라지고 그런 것을 선택할 수 있다고 하지만 그게 잘 안 되고 또 훈련이 필요한데 그 훈련을 한다고 <laughs> 하지만 그게 쉽지 않은 부분이잖아요. 그래서 어, 분노 다스리기에 대한 내용을 소개해 드리려고 가지고 왔어요. 음, 먼저 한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이 책에 나오는 이야기를 하나 해드릴게요. 한 상류사회에서 어, 정말 자비심으로 유명한 한 귀족 부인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 부인한테는 정말 성실하고 부지런한 하인이 있었어요. 근데 그 하인이 궁금한 거예요. 이 미망인 부인이 정말 사람이 좋아서 사람이 정말 자비심으로 넘, 원래 넘치는 사람인지 아니면 그렇게 보이기 위해서 그런 척을 하는 것인지 궁금했어요. 그래서 이 부, 저기 하녀가 그 호기심을 해결하기 위해서 <laughs> 어느 날 실행을 했어요. 늦잠을 잔 거예요. 아침에 늦잠을 자고 안 일어났어요. 그랬더니 이제 일을 해야 되는데 하녀가 안 일어나니까 이 여주인이 늦잠 자는 그 하녀한테 왜 안 일어나냐고 하면서 꾸짖었어요. 그런데 그 다음날 또 역시나 늦잠을 자고 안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이 반복이 되니까 이 부인이 화가 나갖고 한, 그, 한 이, 삼 일 되니까 하녀한테 막 욕설을 퍼붓고 막대기로 막, 어, 폭력을 쓰려고 매질을 하고 그러는 거예요. 폭력적으로 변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제서야 그 부인의, 미망인의 부인의 본체가 <laughs> 본 모습이 드러나게 된 거죠. 그 일로 계기로 해서. 그래서 그 일이 다 소문이 퍼졌어요. 그래서 자신이 그동안 쌓아놨던 그런 자비심으로 아주 교양 있는 그런 미망인의 모습이었는데 완전히 폭력적이고 <laughs> 그러한 안 좋은 이미지로 폭락을 하게 된 거죠. 그러면서 어, 명성도 잃게 되고 그리고 또 그 하녀도 더 이상 같이 일하고 싶지 않잖아요. 그런 사람 주인 앞 밑에서 일하기 싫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떠나버리고, 그러니까 그러한 분노를 조절하지 못해서 그래서 명성도 잃고 하녀도 있는, 성실하게 일 잘하는 하녀도 잃게 되는 그러한 일이 발생이 돼요. 그러한 것들을 볼 때, 이 이야기를 통해서 볼 때 지금 현대사회에서도 똑같이 그러한 일이 생겨난다는 거죠.
자기에게 좋고 만족하면 뭐 주변 사람들한테도 잘하고 친절하고 겸손하고 그렇게 잘하지만 그렇게 자시, 자기 자신한테 마음에 맞지 않고 불편하게 만들고 그런다면 거기에 대해서 분노하고 화를 내고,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잘해주면 나도 잘해주고 다른 사람이 못해주면 나도 거기에 대한 대가를 이해는 이 <laughs> 그런 식으로 똑같이 되돌려주는 그러한 일을 하는 경우가 많다는 거예요. 여기서 책 내용을 잠깐 읽어드릴게요. 남들이 선량하면 우리는 선량해질 수 있으나 남들이 선량하지 않으면 우리는 사악한 사람이 되기 쉽다. 이 말을 기억하라. 분노는 추악하고 파괴적인 감정이다. 모든 사람들은 어떤 형태로든 일상생활에서 화가 나게 되어 있다. 분노는 항상 잠복하고 있어 여건이 되면 불길이 타올라 사람을 지배하는 감정이다. 분노는 잠시 우리의 눈을 멀게 하고 불빛에 비유할 수 있으며 비이성적인 행동을 하게 한다. 분노를 다스리지 않으면 심신에 커다란 해가 끼칠 수 있다. 분노는 다른 감정과 마찬가지로 다스릴 수 있다. 네. 분노는 항상 내 안에 잠, 잠복해 있다는 거예요. 그것이 여건만 되면 완전히 활활 타오를 수 있도록 <laughs> 그렇게 어, 사람의 감정을 지배하는, 사람을 지배하게 만, 지배하려고 하는 그런 감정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이것을 다스려야 하고, 그러니까 다, 문단속 잘하듯이 <laughs> 잘 다스려야 한다는 거예요. 이 감정을, 분노라는 감정을 잘 다스릴 줄 알아야 한다는 거예요. 분노가 왜 위험하냐면요. 분노하고 있는 사람은 입은 열고 눈을 감는다라는 말이 있다고 해요. 분노하는 사람은 입은 열심히 분노를 뿜어내기 위해서 막 열심히 일을 하고 열려서 열려있고, 눈은 내가 정작 바라봐야 되는 지금 현 상황을 바라봐야 되는데 그것은 눈을 감고 있다는 거예요. 못 보게 만든다는 거예요. 분노라는 것이. 그래서 위험하다는 거죠. 그리고 어, 내가 분노를 뿜어내서 어, 막 상대방한테 뿜어내잖아요. 그러면 그것이 다시 되돌아서 나한테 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분노를 여기서는 은행에 예치한 돈이 이자를 증식시키는 것과 같다고 이렇게 말을 해요. 내가 의, 은행에 돈을 예치를 하면 이제 그 이자가 이렇게 들어오잖아요. 그런데 이게 엄청난 이자가 <laughs> 들어와요. 분노는 마음속에 그런 분노는 고통이 돼서 나한테 이자로 되돌아온다는 거예요. 이자가 돼서 되돌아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화가 났을 때 우리는 무엇 때문에 누구와 싸우는가라는 내 자신에 대한, 나, 나 자신에게 그런 질문을 해야 한다는 거예요. 화가 났을 때 우리는 무엇 때문에, 무엇 때문에 누구와 싸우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꼭 생각할 줄 알아야 하고 그것을 잊지 말아야 한다는 거예요. 누구와 싸우는지. 분노가 났을 때 들여다보면 나 자신과 싸우고 있는 모습을 알게 된다는 거예요. 상대방과 싸우는 거라 생각하지만 자세히 들여다보면 결국은 나 자신과 싸우고 있는 그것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바로 자기 자신이 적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분노 때문에 어, 내 명성이나 직장, 뭐 친구, 사랑하는 사람들, 그리고 또 마음의 평화, 건강, 나아가서는 인격까지 그 대가를 지불하게 만든다는 거예요. 분노가. 내 명성과 친구, 사랑하는 사람, 가족, 뭐 내 인격에 거기에 그런 분노의, 분노를 표출함으로 인해서 내 인격에 상처를 입히는 그러한 대가를 지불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 결과물이 나에게 그렇게 다가온다는 거죠. 그만큼 나를 어, 힘들게, 더 힘들게 만들고 곧 더 고통으로 집어넣게 만드는 것이 분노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잠깐 책 내용을 읽어드릴게요. 붓다는 분노의 천박성을 지적하고 분노하면 다음과 같은 일곱 가지 결과가 나타난다고 설명하고 있다. 붓다가 말씀하시는 어, 일곱 가지 결과, 분노를 함으로 인해서 내가 그걸로 인해서 일곱 가지의 결과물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어떤 결과물이 나타나는지 지금부터 말씀드릴게요. 하나씩 하나씩 정말 중요하고 그리고 또 너무나 공감 가고 어, 그런 말이기 때문에 꼭 이것은 기억하고 계셨으면 좋겠어요. 이 말을 기억하고 있으면 절대로 화낼 수 없어요. 분노할 수 없어요. <laughs> 다스릴 수밖에 없는 그러한 마음을 다스릴 수 있는 정말 <laughs> 자동으로 다스리게 만들어주는 그러한 글이에요. 지금부터 소개를 해드릴게요. 정장을 하고 몸매를 잘 차렸으나 추하게 보인다. 분노가 있는 자는 정장을 하고 몸매를 잘 차렸으나 추하게 보인다. 부드럽고 편안한 침대에 누웠으나 괴로움으로 잠을 이루지 못한다. 무분별하고 이성을 잃어 선한 것을 악한 것으로, 악한 것을 선한 것으로 착각하여 자신에게 해, 자신에게 해가 되는 일을 저지른다. 어렵게 모은 재산을 잃고 송사에 말려든다.
부단한 노력으로 얻은 명상, 명성과 명예를 잃는다. 친구와 친척, 일가들이 그를 피하고 멀리한다. 분노로 인해 세 가지 악행. 세 가지 악행은 뭐냐면요. 악한 말, 악한 행위, 악한 의도. 이 세 가지를 말하는데요. 이 세 가지 악행을 범하여 악한 과보를 얻음으로 인해 죽어서는 열등한 존재로 태어난다. 너무 무섭지 않아요? <laughs> 이 말이? 분노로 인해 세 가지 악행을 범하면 악한 과보를 얻음으로 인해서 죽어서는 열등한 존재로 태어난다. 분노한 자는 이와 같이 불행한 일이 분노의 상대방에게 일어나기를 바랄 것이지만 자기 자신한테 돌아온다. 내 자신한테 돌아온다는 거예요. 그것이. 그래서 분노를 다스릴 줄 알아야 되고 그런 훈련들을 꼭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어, 우리가 분노가 일어났을 때 그것을 어떻게 다스리느냐. 여기서는 선한 마음으로 부정적인 감정을 순화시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세요. 선한 것이 마음을, 마음을 모아 부정적인 감정을 순화시킬 수 있다고 말씀을 하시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그런 분노의 감정이 생기는 것은 내 마음에 상처를 입히거나 아니면 자존심이 상하거나 그러한 일이 발생했을 때 반격하기 위해서 분노를 뿜어내잖아요. 그런데 그럴 때 선한 마음으로 계속 훈련을 하고 단련을 하고 가득 차 있으면 그러한 것들이 왔을 때 정말 점잖게 차분하게 응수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항상 말씀드리는 게 긍정적인 생각으로 마인드로 감사하는 마음으로 항상 가득 내 내면을 채우는 그런 훈련들을 해야 한다고 많은 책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러한 훈련들이 분노가 일어났을 때 꼭 필요한 어, 요소라는 거예요. 그러한 것들이 내 분노를 다스리는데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그러한 분노가 일어났을 때 내 안에 훈련된 그런 긍정적인 생각과 감사하는 마음, 좋은 에너지로 그러한 것들을 어, 부정적인 감정을 순화시키고 누그러뜨리는 그러한 훈련들을 많이 하셨으면 좋겠어요. 여기 책 내용을 잠깐 읽어드릴게요. 남에게 가해진 부당한 행위에 대해 분노를 느끼더라도 그 행위를 바로 잡을 처지에 있지 않는 한 분노를 삭혀야 한다. 내 그 상황을 내가 바로 잡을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고 그 위치에 있으면 어, 바로 잡으면 돼요.
거기에 대해서 부당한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바로 잡을 수 있으면 그렇게 하면 좋아요. 그런데 그럴 처지가 아니라면, 그럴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면 삭혀야 한다는 거죠. 화가 날 때 화를 내고 있는 마음을 알아차려야 한다. 내 안에서 아, 화가 일어났구나. 그것을 알아차릴 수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마음을 항상 깨어 있어야 하고 내 마음에서 어떤 감정이 일어나는지 의식하고 있어야 한다는 거죠. 화를 나, 화를 나게 한 대상에 마음을 두지 말고 화를 내고 있는 마음을 챙겨라. 내 마음을 챙기라는 거예요. 상대방한테 마음을 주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을 챙기라는 거죠. 화가 날 때 내 그 감정을 살피고 알아차리는 훈련을 해야 한다. 끊임없이 자기 감정 분석을 함으로써 우리는 자기 통제를 할 수 있다는 확신을 갖게 되고 어리석고 비이성적인 행동을 하지 않게 된다. 네. 우리가 내 내면에 그런 감정이 어떤 감정이 일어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자꾸 관심을 기울이고 또 의식하려는 그런 노력들이, 훈련들이 필요해요. 그런 훈련들을 함으로 인해서 내가 충분히 분노가 왔을 때 충분히 다스릴 수 있는 능력을 키울 수 있거든요. 저도 예전보다는 많이 화가 많이 줄었어요. 엄청 많이 줄었어요. <laughs> 옛날에는 약간 예민해서 어, 좀 사소한 짜증스러운 이야기, 말을 들었거나 아니면 그러면 저도 같이 짜증이 훅 올라오는 <laughs> 그런 일이 많았었는데, 그래서 하고 나서 말을 이렇게 퉁명스럽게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좀 후회하는 <laughs> 그런 스타일이었는데 많이 그 횟수가 많이 줄었어요. 그래서 거의 뭐 화낼 일은 거의 잘 없어요. 있긴 있지만 그래도 예전보다는 진짜 거의 없는 상태라 말할 수 있죠. <laughs> 예전에 비하면. 그래서 여러분도 충분히 그런 이런 화들은 조절할 수 있어요. 내가 어떠한 훈련을 어, 반복적으로 하느냐 그러느냐에 따라서 충분히 조절할 수 있고요. 그리고 또 안 되는 경우도 있죠. 있긴 있는데 그래도 많이 조절할 수 있고, 그리고 또 그 분노를 분출하는 그런 표현 방식에도 내가 자꾸 훈련함으로 인해서 그리고 또 내 내면에 긍정적인 에너지나 감사하는 마음들이 가득하면 조금 여유로워지고 풍족해지기 때문에 마음에 여유가 생기기 때문에 받아들이는 것도 막 예민하게 사소한 걸로 예민하게 뭐 이렇게 욱해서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이해하는 폭이 넓어져요. 그래서 어, 뭐 그냥 지나갈 일도 예전 같으면 막 우르르 화를 냈다면 그런 훈련들을 하고 그리고 또 긍정적인 생각으로 마인드 컨트롤하는 거를 훈련을 많이 하다 보면 나중에는 어, 다 이해하고 그냥 뭐 그럴 수도 있지, 아니면 그래도 이야기를 하, 그 뭐 잘못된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더라도 부드럽게 좋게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생겨요. 그래서 여러분도 충분히 또 잘하고 계시는 분도 많이 계시고 요즘에는 또 마음 공부를 많이 하시는 분도 많이 계셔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 많이 알고 계시겠지만 그래도 또 좀 더 나 자신을 위해서 이러한 훈련들을 자꾸 의식하고 인식하고 또 연습하시면 더 좋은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네, 도움이 되셨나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